네, 안녕하세요. 코스모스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의 차트 흐름을 보시면 최근에 주가가 과대낙폭이 나오면서 신저점을 만들어냈어요. 여기서 개미들 투매 물량까지 많이 던져졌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재단도 크게 손해를 보고 있다 보니까 자, 지금이 상당히 좋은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왜냐면 코스모스 재단 측에서 최근에 발표한 평균가가 공개가 되었는데 대략적으로 오천 원대 가격이었고 어쨌든 이 가격까지는 무조건 주가 회복을 시킬 거예요. 다만 그 시기가 언제냐의 싸움인데 지금 차트 흐름을 보시면 바닥을 두 번 다진 상황이고 그래서 지금이 저점의 기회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한 최근에 거래량까지 실어주고 있는데 지금 거래량이 실어주고 있는 이유가 제 코스모스 재단 측에서 최근에 매각 일정을 공개를 했거든요. 이 매각일에 맞춰서 주가를 크게 펌핑을 시킬 거라 눈치 빠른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기 시작을 했어요. 매각 시기가 임박을 하면서 주가 변동성이 크게 나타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매각 기간 동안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잠시 말씀을 드려볼 텐데, 재단은 토큰을 매각일 이후 비싼 가격에서 정리를 하기 위해 매각 기간 동안 주가를 올리는데요. 보통 평균적으로 오백 퍼센트 정도 상승을 만들어내요. 근데 이번에 코스모스는 좀 예외적인 게 전체 물량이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많은 물량이 매각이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큰 펌핑이 나타날 겁니다. 그런데 이게 그냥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가를 흔들면서 올릴 건데요. 예를 들어 바운서 토큰 차트 보시면 지난 매각 기간 동안 한 달 만에 무려 아홉 배가 넘는 상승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주가가 계속적으로 상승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계속 이런 식으로 흔들면서 올려주는 흐름들이 나와주었죠. 근데 많은 분들께서 하시는 실수가 이런 조정 자리에서 매도를 하시는데, 자, 이 자리에서 매도하시는 게 아니라 최종적인 매도 타이밍을 바로 이 매각 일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게 재단이 이 원하는 목표가에 도달을 하면 바로 물량을 정리를 하는데 그 즉시 주가가 대폭락으로 빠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홀딩만 하시다가는 자칫하다가는 큰 손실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너무 빨리 매도하면은 이 수익을 온전히 가져갈 수 없기 때문에 최적의 매도 타이밍은 반드시 이 매각 일정의 재단 목표가에 맞춰서 재단과 함께 같이 매도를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매각 일정과 재단 목표가를 알고 대응을 하셔야 되고, 이 정보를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코스모스는 제가 커뮤니티 운영진으로 활동하고 있어서 재단과 직접 컨택해서 이 정보를 받았어요. 다만 영상에도 공개하기가 어려운 점이, 제가 저번에 이 정보를 영상에서 공개했더니 다른 유튜버들이 이걸 가지고 제 구독자님들께 금전을 요구하고 가입을 권유하는 여러 문제점들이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여러분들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개인 번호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자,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로 간단하게 코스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토큰 매각 일정과 최종 목표가와 최저점 매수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절대 금전 요구나 가입 권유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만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요청하시고요. 예, 여러분들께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건 바로 최종 목표가예요. 제가 알려드리는 최종 목표가에 반드시 예약 매도 하셔서 대응하셔야지 손실 보지 않고 대응하실 수 있으니까 꼭 명심하시고요.
빠른 대응하실 수 있도록 문자 남기시면 자동 문자 발송 시스템에 의해서 그 즉시 정보만 깔끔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코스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셔서 빠른 대응하셔서 큰 수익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자, 이번 상반기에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폭등코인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빠르게 이 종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모멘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종목의 차트를 전반적으로 보시면은요, 정말 큰 대시세가 나왔었는데, 자, 지난번 대시세장에서 무려 한 달 만에 구천칠백 퍼센트 넘게 폭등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대시세가 나왔던 종목들, 터졌던 종목들이 또 한 번 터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지금 주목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 종목의 최근 차트를 조금 확대해서 봤더니 상당히 많은 물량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무려 단 육 개월 만에 세력 매집 물량이 십조 원이 들어왔는데 저번에 들어온 물량에 비해서 무려 다섯 배 넘는 매집 물량이 확인이 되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아무리 못해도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갈 거라고 판단을 해서 제가 지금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종목 빠르게 매집이 들어와 주고 있는 만큼 당장 다음 주에 주가가 상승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빠르게 선점하실수록 이 수익을 크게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세력 목표가 바로 알려드릴 건데요. 다만 영상에서 공개하기가 어려운 점이 제가 영상에서 이 종목에 대한 이름과 세력 목표가를 공개를 하면 거래량이 실리면서 개미들 물량이 따라붙고 그럼 세력 목표가가 당연히 변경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렵게 찾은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께 책임지고 이 종목 수익 내드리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따로 개인 번호를 오픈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오팔삼공 오일공칠로 문자로 간단하게 폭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바로 그 즉시 종목 이름과 세력 목표가만 깔끔하게 보내드릴 겁니다. 저는 절대 금전 요구나 가입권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이 종목 이름과 세력 목표가만 깔끔하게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요청하셔서 이 종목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빠른 대응하실 수 있도록 폭등이라고 문자 남기시면 그 즉시 자동 문자 발송 시스템에서 이 정보가 가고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요청하셔서 대응 잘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도움 받으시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셔서 제가 앞으로도 영상 재밌게 찍을 수 있도록 응원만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